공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2011년도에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네요. 일단 한국사, 국어, 그리고 수학, 화학, 생명. 일단 성적은 이렇게 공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제 배경을 얘기를 해보자면 뭐 사실 10년 전이라 얘기해봤자 <laughs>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뭐 저랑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2011학년도에 수시로 대학을 갔고요. 내신은 1.8등급 정도. 수시로 대학 갈 생각만 하고 있어가지고 최저만 맞추면 되니까 수능 공부는 거의 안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때 수능 성적이 제가 국수영, 화원, 생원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3, 4, 4, 3, 4 이것만 기억이 나요. 이번에 처음 수능 공부 시작하고 나서 그냥 수학, 과학 개념 같은 거 인강을 들으면 아, 이거 뭐 옛날에 배웠었지? 뭐 이렇게 기억이 나는 정도였어요. 모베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지금 하는 일이 뭐 교육에 관련된 일이냐 그런 건 아니고 기계공학과를 나와서 자동차 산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직장이랑 수능 공부 병행 생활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일단 졸라 힘듭니다. 근데 직장인들 다 공감을 하실 건데 회사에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집에 와서 밥 먹고 씻고 이러면은 침대에 바로 들어 누워야 돼요. 근데 이거를 이겨내셔야 하고요. 일단 저녁 먹으면 무조건 책상에 앉았고, 뭐 집에서 안 되면 무조건 뭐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 가야 되고, 주말 약속 잡으면 안 됩니다. 침대 버리세요.
업무 환경은 일단 근무가 8시부터 17시까지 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작년에 좀 심했어가지고 재택근무가 격일로 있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일도 별로 안 바빠가지고 좀 이러면 안 되는데 재택근무 할 때는 무조건 스터디 카페 <laughs> 가서 했어요. 일을 좀 빨리빨리 해놓고 그 다음에 인강 듣고, 그리고 출근해서 일 빡세게 해놓고. 들키면 잘릴 수도 있어요. 공부 시간? 그러니까 한 3월부터 공부를 하긴 했는데 3월은 뭐 많이 안 했고 한 4월부터 6월까지 하루 평균 5시간, 7월부터 한 10월까지는 하루 평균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여러분들 주말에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는 아예 6월 주말부터는 친구들도 하나도 안 만나고 시험 다 끝나고 폭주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10년 만에 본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사실은 뭐 성적이 그렇게 엄청 잘 나온 것도 아니고 전문가가 아니니까 뭐 공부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은 못 드리겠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몇 마디 좀 하자면은, 일단은 조급해 하지 말기. 진짜 특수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예를 들어서 머리가 너무너무 좋아. 10년 전에 했던 거 기억이 다 나. 그리고 뭐 인강 한 번만 들어도 머리에 그냥 막 입력이 돼. 아니면 뭐 직장인인데 시간이 너무 많아. 그런 거 아니고서는 거의 2년 정도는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사실 뭐 퇴근하고 평일에 많이 공부해봤자 5시간인데 이거는 절대 이 정도 공부해서는 좋은 점수 못 받고, 그리고 노베라서 할 게 너무 많아요. 수학은 특히나 수1하고 수2가 공통 과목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선택 과목이 있는데 그 선택 과목이 만약에 미적이다 그러면은 양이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고난이도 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못 듣고 시험을 봤어요. 뭐 한 8월쯤 되니까 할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수능이 뭐 2달, 3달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내가 이걸 하고 있어도 되나? 뭐 이맘때쯤이면은 이 정도는 했어야 되는데 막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았어요. 그래서 막 9월, 10월 되니까 울면서 막 문제 풀고, 아예 막 미험 같은 경우는 맨날 맨날 달고 살았거든요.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 하루가 뭐 24시간이잖아요.
그러면은 잠을 한 7시간을 자요. 회사에서 일을 9시간을 해야 되고 뭐 출퇴근 시간까지 합하면 10시간, 11시간까지 사무실에 있어야 되고 그럼 남는 시간이 몇 시간이야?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솔직히 이거 6, 7시간 다 집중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의 뇌는 아직 굳지 않았습니다. 사실 뭐 현역 때 공부한 거 생각하면은 막 진짜 막 왈랄라 막 하고 막 닥치는 대로 문제 풀고 막 그냥 뭐 이렇게 하지 뭐 이런 식으로 공부했는데 대학교랑 사회생활 짬바? 짬바? 사회생활 짬. 뭔 상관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게 경험적으로 추가가 되다 보니까 흐름을 조금 알게 되고 생각을 하고 고민을 좀 더 하게 돼요. 저는 처음에 국어 공부를 할 때 왼쪽 눈으로 지문이 들어왔다가 오른쪽 지문이 나가요. 그 진짜 진지하게 막 내가 진짜 성인 ADHD인가? 뭐 난독증인가? 이러면서 진짜 막 병원 가서 막 상담도 받아보고 이랬거든요. 그리고 막 수학도 계산을 하는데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암산으로도 되는 건데 뇌에 막 돌이 탁 들어와서 앉아요. 근데 하다 보면 늘어요. 한 만큼 성적이 나와요. 저는 국어 공부를 제일 열심히 했거든요. 수학이랑 과학은 그래도 내용을 보면은 기억이 나긴 나는데 국어는 진짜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시간 투자를 진짜 많이 했어요. 결국에는 국어는 1등급을 맞았었죠. 진짜 시간 투자한 만큼 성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모의고사는 꼭 봅시다. 이게 평가원에서 수능을 내잖아요. 그러면은 평가원에서 6월하고 9월 모의고사를 또 먼저 내요. 수능 힌트랑 그 다음에 우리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를 해서 수능 난이도를 조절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6월, 9월 빼고는 매 달마다 교육청 모의고사가 있어요. 시도교육청에서 모의고사를 본단 말이에요. 일단 6월, 9월 모의고사는 이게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6월 같은 경우는 4월에 신청을 하고 9월 같은 경우는 7월에 신청을 한단 말이에요. 근처 뭐 입시학원 같은 데에서 볼 수 있으니까 가서 꼭 봐야 돼요. 교육청 모의고사가 나오면은 그거는 바로 시험지 뽑아가지고 집에서 주말에 꼭 시간 재고 한번 풀어보세요. 이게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전부 다 시간 관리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범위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정해진 시간 안에 그거를 빨리빨리 다 풀 수 있을 만큼 그냥 문제만 봐도 바로 답이 나오게 그렇게 익숙하게 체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일 중요한 건데 바로 건강입니다, 여러분. 몸이 진짜 10대 때 공부하던 거랑 너무 달라요. 영양제 챙겨 드셔야 되고요. 저는 아침마다 홍삼, 비타민 D, 그리고 멀티비타민 다 챙겨 먹고 거기다가 중간에 비타민 B, 메가도스 때려 넣고 그것도 부족해서 한의원 가서 한약까지 지어서 먹었어요. 근데도 9월부터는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니까 몸이랑 정신이랑 진짜 너무 아팠고 그나마 저만큼 챙겨 먹어서 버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레칭이랑 운동 꼭 하셔야 됩니다. 나가서 산책도 자주 하고 기분 전환도 해주시고 스트레칭 무조건 아침, 중간, 그 다음에 저녁 잠자기 전 다 해야 돼요. 안 그래도 지금 어깨, 뭐 허리, 무릎, 몸에 성한 곳이 없잖아요? 근데 이게 앉아서 공부만 하면은 더 심해지거든요. 운동도 맨날 할 시간은 없겠지만 그래도 며칠에 한 번씩이라도 꾸준히 해서 체력을 길러놔야 됩니다.